왼쪽에 이제 거의 보이지 않게 라고 하는데 무조건 땡겨야 돼요. 그래야 방송 보기 편해. 인벤토리. 헉! 근데 원래 이렇게 깔끔했었나 인벤토리가? 넘어가자. 오!
나는 야나비야. 혹시 나랑 친구가 되고 싶니? 나는 야나비야.
나는 야나비야.
친구가 되고 싶니?
No!
우리 이번엔 좀 색다른 걸로 실험해보면 어떨까? 아, 야나비.
사자? 사자요? 아까 안녕 나 야나비야 하더네. 이씨. 튀어나오는 거 <laughs> 살짝 봤는데. 와!
부디 날 위해 계속 재미있게 해다오. 내가 기록해두마.
근데 저 아가리가 왜 저렇게 열리냐? 아가리가 이렇게 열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열려요. 지금 보니까 저 허기허기가 귀여운 거였어. 겁내 끔찍하네. 야나비의 탐지 피하기? 무슨 수로? 아니! 건드리면 안 되는구나. <laughs> 와, 저걸 보고 안 가? 쏴.
여기야.
왜 이렇게 안 가죠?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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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진짜, 씨. 아씨, 뭐하고 지내나 보려고 했더니만, 씨. 아, 뭐하고 지내나 보려고 했더니만, 아우. 왜 보러 가냐고요? 재미있으니까.
안녕, 난 피아노사우루스.
피아노사우루스. 아니, 왜? 이벤트지? 이벤트지? 이벤트지, 이벤트. <laughs> 나 이거 이빨 3개.
헐. 누구세요? 헐! 오!
이거 진짜 맛있는데? <laughs> 몇 주 동안 굶었거든. <laughs> 우, 만나서 반가워.
착한 친구인가 봐.
걱정하지 마. 널 먹진 않을게. <laughs> 여긴 지독하게 깊은 구덩이가 있지만 내가 건너가게 해줄게.
<laughs>
<laughs> 그럼 정말이야.
와우! 착한 애인가 봐. 아, 아니야, 아니야. 근데 경계를 놓치면 안 돼. 저거 지금 틀림없이 뒤통수 깔 거야. 자네들은 사람을 믿나? 어. 야, 이쯤 되면 우리 친구 아니야? 난 절대 안 믿을 거야. 100% 배신 때린다. 100%. 소를 크게 키워서 잡아먹으려고 일부러 친절을 베푸는 거야. 나 절대 안 믿어.
여기 이걸 써.
어. 선한 눈을 봐요? 친절한 것 같기도 한데. 어, 깜짝이야, 이씨. 뭐니? 잡아. 조질 뻔했네. 어딨어? 저걸로 안 된다고? 아씨, 이거 왜 카메라가 이렇게 돌아가 있냐? 어, 못 들어와. 못 들어와. 응, 못 들어와. 어, 못 들어와. 못 들어와. 나가! 나가! 나! 넘어가자. 오지 마.
3번. Where is 3번? 3번 어딨어? 3번 올빼미! 3번 올빼미 어디냐고. 야, 씨! 잠깐, 가야돼, 가야돼, 가야돼. 이씨! 무조건 이렇게 해야 되는구만. 이거 말곤 방법이 없구만. 왜 안 열려? 아, 아니구나, 아니구나. 오! 오! 꺼져! 이거 플레이한 사람들은 다 날먹으로 했다고? 방금 그 구간을? 아유, 배 아파라.
어, 너구나? 그럼 박사는 발전기 부품을 모으고 있어.
죽을 뻔했어, 임마, 이씨. 그래.
<laughs> 쓸만한 게.
녹여줄게. 아, 밸브 손잡이 돌리라고? 위에? 이게 밸브예요? 아, 이게 밸브야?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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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괜찮니? 넘어가자.
이 만능손이면 총도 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 만능이면 이걸로 되냐? 야, 이거 되네? X? <laughs> 아씨, X구나. 야, 만능이잖아. 만능인데 왜 안 되는 거야?
프로토타입을 터널에서 놓쳐버렸어. 혹시 봤어?
그렇게 말 걸 거야?
미안해. 정말, 정말 미안해. 실망했지. 난 너희한테 필요한 존재가 아니었어. 내 친구들, 그가 내 친구들을 죽였어.
이해 못함?
너, 모든 게 너희한테서 시작됐어. 너하고 파피 모든 걸 파괴했어.
이중인격이다. 이중인격. 지킬 박사와 하이드.
죽일 거야.
에? 뭐야? 멍청한 놈. 갑자기 나오는 거 아니야? 컷신. 어? 어? 저 자동도망 1, 2가.
징그러.
하비오의 천치드 감사합니다. 징그러운 거 맞아요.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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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왜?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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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팔, 뭐야, 이거? 팔, 아니.
더 이상은 여기 있기 싫어.
못 찾아. 못 찾으니까 지금 이러고 있는 거지. 못 찾으니까 이러고 있는 거야. 못 찾는다니까? 이건가? 여기 최상층이야?
그냥 조금만 더 놀고 싶어.
너와 파피 전부 다 너희 때문이야. 널 죽일 거야. 날 아프게 한 것들 다 갈갈이 찢어버릴 거야.
가라고. 아, 좀. 아, 나 진짜.
너와 파피 전부 다 너희 때문이야. 널 죽일 거야. 날 아프게. 아무도 못 믿어. 상냥한 목소린 거짓말이야. 거짓말쟁이다.
필요한 사람이 되고 나아지려고 했어.
그만해.
근데 멍청하고 착하지 못해서 나한테
넌 천국은 못 가겠다. 세탁기 느낌이라고?
보지 말아야 할 걸 너무 근데 파피를 찾을 수가 없어.
볼까요, 그래도?
무슨 일을 당했는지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고 솔직히 파피가 없어서 무서워. 도망친 걸까?
다음 챕터가 마지막 챕터거든요?
여기 있다가 발각되면 사살됩니다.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몰래 빠져나갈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하는 대사인 것 같아요.
네, 이 테이프를 놓는 순간 경보가 울렸거든요. 공장에 누가 있다면 당신 위치를 알 겁니다. 멋지죠? 보안은 중요하니까요. 제가 당신이라면 뛰겠습니다.
어때? 허기워기! 허기워기! <laughs>